네, 안녕하십니까, 엘리엇입니다. 네, 국토부 실거래가 작업을 하다가 어떤 유튜버를 봤는데 M2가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아파트는 영원히 안 빠진다, 꾸준히 우상향한다 그러는데 아니올시다라는 거를 제가 좀 증명하기 위해서 다양한 각도로, 즉 제가 증권사에 오래 몸담았다 보니까 기술적 분석을 많이 하잖아요. 어떤 현상과 그 현상의 보조 지표를 자꾸 비교해가지고 이것도 대입해보고 저것도 대입해보고 이렇게 변형해보고 저렇게 변형해가지고 가장 과거에, 그러니까 이런 걸 갖다 우리가 backtesting이라고 그러거든요. 과거에 어떤 현상을 보였는지, 왜냐면 이번만 비슷하면 안 되잖아요. 과거에도 그런 비슷한 경우가 있었는지를 찾아내는 거, 그런 걸 갖다가 우리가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 기법에서 backtesting이라고 그러거든요. 어떤 지표를 만든 다음에 이게 5년 동안, 10년 동안 과거에 어떤 수익을 줬는지. 그래서 제가 M2에 관해서 여러 가지 각도로 연구를 좀 한 거를 여러분께 최초로, 우리 엘리엇TV 구독자분들께 최초로 유레카 대한민국 아파트 미투 현상 발견. 근데 여러분들 미투가 이게 M2 얘기한 거야. M2. 우리가 뭐 협의통화 M1, 광의통화 M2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냥 여기다 M2 써놓으면 또 사람 재미없잖아. 그래서 제가 미투. 제가 얼굴 노출을 안 하죠. 예, 제가 계좌 노출은 하는데 우리 투자클럽이나 주식 할 때, 환율도 그렇고 내가 다 통장 뭐 다 까는데 얼굴은 안 까잖아요. 미투 때문에 그래, 미투 때문에. 왜냐면 20년 전에 있었던 일을 지금 와갖고 미투 막 하면 여자가 수십 명이야, 그런 여자들이. 그래서 한 거니까 얼굴 노출 안 하고. <laughs> 자, 미투 현상. 이거 진짜 제가 생각해도 획기적인 거예요. 자, L 차트를 가서 보시면, L 차트, 잠깐만요. L 차트 서울, 이게 초기 화면이거든요. L 차트는 제 책을 구입하시면은 3개월은 제가 무료로 제가 등록을 해드려요. 이 메일을 주시면. 그 다음에 저 회원가입, 유튜브 회원가입 있죠? 그 부동산 클럽 이상 가입하시면 이거를 매일 볼 수 있어요. 제가 이걸 한 서너 시간 걸리거든요, 오전에. 예, 5,000개 아파트를 다운받아가지고 각종 지수 만들고, 그 다음에 뭐 동별 지수 뭐 이렇게 다 만들어야 되니까 보통 일이 아니에요. 자, 여기에 가면 어디 있냐면요. 지금, 오늘자 보면요. 오늘 그 수요일이잖아요. 0.15% 올랐어요. 즉, 2월 12일 그 토허제 풀고 나서 그 다음 날부터 거래가 막 올랐을 거 아니에요. 특히 강남권 위주로. 그것들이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신고가 되니까 오릅니다. 당연히 올라요. 근데 이제 문제는 1월 달은 0.25% 올라서 이제 끝났어요. 1월 달은. 2월 달은 이제 한창 신고되고 있고요. 3월 달은 뭐 이제 며칠 안 됐고. 자, 1월 달은요, 물가가 0.7% 올랐는데 서울 아파트가 0.25% 올랐어요. 그럼 이건 실질 지수가 빠진 거예요. 즉, 물론 이거 보세요. 이거 볼까 이거? 자, 명목 지수로는 1월 달도 오르고 2월 달도 올랐어요. 그런데 이걸 실질 지수로 보면 11월은 아니 12월은 당연히 지수 자체가 빠졌으니까 물가도 올랐지만 지수 자체가 빠졌고, 1월 달은 지수가 올랐는데 물가가 더 올랐어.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예요. 그 다음에 2월 달은 아직 이 물가가 내일 나와요. 내일 나오면 지금 0.37% 플러스잖아요. 물론 이제 이번 달은 끝까지 가봐야 되겠지만 2월 달에 0.37%, 0.5% 올랐다고 쳤는데 만약에 더 올라가지고 물가가 0.6% 올랐다. 그러면 이것도 음봉이에요. 이런 현상이 언제 있었냐? 2021년 10월 달에 상투 치고 나서 슬금슬금 지수는 안 빠지는데 얘가 빠져. 나중에 몇 달 있다가 그 명목지수, 그러니까 우리가 체감하는 하락은 몇 달 있다가 와요. 그런데 그때 팔으려면 이미 늦어. 그래서 지금 올라갈 때, 그러니까 2021년 상투에 못 팔은 분들은 아주 팔기 딱 좋은 시기예요. 물론 강남 아니 노도강 여기는 여기보다 지금 30% 이상 빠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에 팔 수가 없어. 4년 전에 가격에 못 판다니까. 노도강은 전고점 30%가 낮아요. 강남 서초 몇 군데만 올랐다니까. 자, 송파구도 아직 못 넘었습니다. 이거 송파구도. 그다음 여기서 뭘 보면 되냐면요. 그러니까 물가를 반영하는 거는 기술적 분석에서 어떤 변곡점이나 맥시멈, 미니멈, 최고점, 최저점, 바닥, 고점 이걸 찾으려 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목지수는 슬슬슬 올라가는데 실질지수가 슬슬슬 빠진다. 이거는 건전하지 않은 상승이에요. 즉 물가만큼도 못 오르는 상승, 되게 약한 상승이에요. 물론 개별 아파트는 뭐 10% 20% 오르는 것도 있겠지. 근데 전체 평균을 낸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서 경제지표를 딱 가서요. 여기 일단 초기 화면으로 바꾼 다음에 경제지표를 가서요. 여기에 통화해갖고 제가 오늘 새로 넣은 거거든요. M2 1985년부터 데이터 있어요. 통계청에서 다운받은 거예요. 이걸 딱 누르면 나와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좀 지울게요. 좀 헷갈리는 건 지울게요. 이렇게 지울게요. 요거 있죠. M2는 통화량은 계속 늘잖아요. 많이 느느냐 적게 느느냐 뿐이 이제 어차피 영원히 늘어. 지금까지 이걸 갖다가 장기적으로 보잖아요. 1900 여기서 좀 지울게요. 여러분들 보기 좋게.
이렇게 요게 M2 평잔이고요. 원계열입니다. 계절 조정 안 한 거예요. 거의 비슷해요. 그런데 이게 12월까지 나왔단 말이야. 근데 지금 서울 아파트는 지금이 3월달이죠. 오늘까지 업데이트 했죠. 그럼 비교하려고 그러면 3개월이 비어. 그래서 어떻게 제가 했냐면 1, 2, 3월달 없는 통화 M2를 최근 3개월 동안의 증가율만큼 1월도 오르고 2월도 오르고 3월도 올랐다. 그 가정하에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치랑은 달라요. 3월달. 왜냐 안 그러면 비교할 수가 없고 나눌 수가 없어요. 자, 여기에다가 서울 아파트 있죠. 명목, 실질 말고 명목을 넣잖아요. 요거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초록색 있죠. 이거. 얘도 우상향이죠. 서울 아파트도 <clears throat> 여기 IMF, 이거는 노태우 대통령 상투 바닥 치고, 그다음에 이건 리먼 사태, 그다음에 이거는 박근혜 대통령, 그러니까 이명박 때 하락한 거, 그다음에 이거는 3년 전에 하락한 거, 지금 반등한 거. 딱 보시면 M2 상승과 서울 아파트의 상승, 그 대신 전국은 안 하고 서울로 했어요. 서울이 좀 더 세니까 거의 궤적을 같이 하죠. M2가 이렇게 늘어나는데 서울 아파트 이렇게 빠지거나 그러진 않잖아요. 약간 굴곡을 있잖아요, 이거. 자, 이거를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러니까 M2 증가하는 거랑 서울 아파트 보면은 서울 아파트도 영원히 올랐지. 근데 여러분들 리먼 사태 때 이때 한 6년 동안 이거 빠질 때 그 은마 아파트도 40% 빠졌어요. 그다음에 IMF 있죠? 여기는 반토막 났다고. 이거 평균 되니까 이게 스무스해, 그냥 스무스해 보이지. 자, 이거를 비교 차트에 가서 볼게요. 비교 차트에 가서 보면, 자, 여기서 제가 일단 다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한꺼번에 지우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할게요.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자, 요게 M2예요. 근데 최근에 3개월 동안 엄청 늘었다고 나오죠. 이거는 가짜예요. 가짜. 제가 그냥 가상으로 최근 3개월 동안 상승한 거에, 그러니까 이거 확대. 요 세 개는 요만큼 상승한 것만큼 계속 오른다는 가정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덜 오를 때도 있고 마이너스도 있어. 한 달 월간으로는. 그러니까 실제로 이렇게 많이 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정부에서도 M2를 좀 줄여야 되니까. 아, M2랑 M1이랑 잠깐 제가 가물가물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M1이 협의의 통화라면 M2는 광의의 통화로 넓은 의미의 통화라고 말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통화량이 증가했다 그러면 다 M2 얘기하는 거예요. 미투 얘기하는 거, 미투. M1 통화, 그러니까 M1은 현금, 신용카드, 체크카드, 요구불 예금 이런 게 이런 거라 협의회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적인 통화라면 여기에다가 주식, 채권, 적금 등의 비유동성 자산을 모두 합한 통화량을 M2 통화량이라고 합니다. 누가 정리 잘 해놨어요. 대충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정부에서 통화량을 유동성 공급하고 막 그럴 때 뭐 채권 공급 적금으로도 들어놓고, 왜냐면 현금 신용카드는 적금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현금 통화 이거는 곧장곧장 움직이는 거고, 얘는 좀 약간 좀 묶여 있다가 나중에 좀 그 환전을 돈으로 바꿔야 되는 거 이런 거죠. 이런 거 합친 거예요. 광의의 통화량이에요. 자, 요런 상태인 거 알았고요. 요거는 가짜입니다. 요거는 왜냐면 여기는 주가가, 그러니까 아파트 값이 있는데 여기는 아파트 값이 없으니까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월간 등락률입니다. 월간 등락률이고요. 요 밑에 거는 제가 가공을 한 건데 전년 동월비 증감률이에요. 전년 동월비로 쭉 늘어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요거를 다시 비교 차트, 좀 전에 봤던 비교 차트 갑니다. 여기서 뭘 볼 거냐면요. 여기서 서울 아파트 있잖아요. 요거를 딱 하면은 서울 아파트가 빠질 때도 M2는 올랐어. 리먼 사태 때도요. M2는 올랐어. 그 다음에 저축은행 사태, 뭐 유럽 재정위기 할 때, 이명박 대통령 때 빠질 때도 이때도 M2는 올랐어. 물론 당연히 아파트 대세 상승기에는 당연히 M2도 늘지. 그러니까 M2만 갖고는, 그러니까 M2가 영원히 늘어나고 얼마나 많이 늘어난 뭐 낮냐 뭐 그렇게만 따져 갖고는 이게 자꾸 주가라고 그러네. 일단 아파트의 궤적과는 우리가 비교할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3월 달은 지금 그 거래가 거의 없어까지 보합으로 나와요. 그래서 제가 뭘 했냐면 이거를 전년 동월비로 했어요. 전년 동월비. 하니까 요거예요. 요거. 지금 뭐냐면 이때 통화량이 그 1년 전에 비해서 엄청 늘었죠. 그쵸? 예를 들어서 이때 볼까요? 요때 보면은요. 이때는 1년 전에 비해서 늘긴 느는데 별로 안 늘어. 즉 여기가 제로라고 그러면 늘잖아요. 근데 느는 게 체감적으로 늘죠. 체감적으로. 요거는 체증적으로 늘죠. 여기 기울기가 약간 급하게 올라가잖아. 이게 체증적으로 느는 거죠. 여기는 늘어가긴 늘어나는데 이때에 비해서는 약간 좀 완만하죠. 그러니까 눈에 잘 안 보여. 그래서 수학적으로 전년 동월비, 그러니까 올해 1월과 작년 1월을 비교하는 거죠. 그러면 1년 전과 비교하는 거죠. 전년 동월비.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근데 여기서 뭘 느낄 수 있냐면요. 2005년, 6년, 7년 때 이 대세상승이 있잖아요. 이때는요. 통화량이 전년 동월비 존액 늘어, 존액. 그런데 리먼 사태 이후에 아파트가 조정기죠. 이것도 알고 보면 조정이에요. 이거 계속 오르다가 박스권이니까. 이때가 이렇게 준다고. 그 다음에 2013년 이후에 잠깐 준 적도 있지만 M2 증가율과 아파트 상승률이 같이 가죠. 같은 방향. 특히 여기 더 심하죠. 이거 엄청나. 이때 비해요. 이때 비하면 통화량이 엄청 늘어난 거라고. 이 기울기 보세요. 기울기. 그러니까 통화량이 아파트를 밀어 올린 거야. 근데 여기서는 통화량이 늘긴 느는데 약간 껄쩍껄쩍하죠. 껄쩍껄쩍하면서 오히려 보합인 것도 있어. 마이너스인 것도 있어. 이게 이거예요. 이거. 자, 그러면 그 다음에 다시 또 여기서 통화량이 다시 늘죠. 왜냐면 특례보금자리론, 그 다음에 뭐 신생아 특례론 그거 하다가 안 되니까 이제는 착상기념론, 그 다음에 피임약 폐기 특별 우대론. 왜냐면 애를 낳으려면 피임약 다 없애야 돼. 그 다음에 콘돔 가위로 잘라서 없앤 거. 그 다음에 어저께 제가 했는데 몽정론도 하고, 그래갖고 착상론 그거는 좀 시간이 있어야 되죠. 시간이 걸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제 새벽에 했다는 거를 증명을 해야 돼. 그래갖고 대출 우대금리 0.2% 감면받고 막 이런 건 아주 좋은 것 같은데. 그러면 <laughs> 남편들 밤 일찍 일찍 들어와가지고. 자, 여기서 이 정도면은 이것도 대단한 거죠. 근데 이거는 뭐냐면 요 3개월치는 가짜예요. 가짜. 지금 늘긴 늘어나는데 요 세 개는 직전 3개월의 상승률만큼 계속 늘어난다는 가정이에요. 이게 안 늘 수도 있어. 그런데 계속 늘다가 보면 얘가 여기까지는 안 가잖아. 여기까지. 자, 보세요. 요 고점보다 요 고점이 낮죠. 하락에 한 70% 정도를 반등한 거야. 그것도 강남 서초는 이걸 넘었지. 대부분은 노도강은요, 여기보다 여기 있어요. 여기 노도강은 여기 있어요. 자, 이걸 보고서 그 대신 이거는 3개월이 늦어. 그러니까 요거를 보고 후행적으로 볼까요? 여러분들 서울 아파트 요 고점과 요 증감률 고점이 딱 들어맞죠? 그쵸? 그 다음에 요 고점과도 고점이 딱 맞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했냐면요, 제가 여기다가 일단 먼저 전국 광역시 8개도 이렇게 할까? 이렇게? 야, 요 까만 게 광역시예요. 파란 게 8개 도예요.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리먼 사태라고 막 이럴 때 지방이 폭등한 거 아세요? 이렇게 폭등한 거? 이때 그 혁신도시 4대강 하면서 지방이 엄청 올랐다고. 서울이 빠지고 있는데. 근데 2017년도 이후에 서울 올라갈 때 지방은 좀 죽었지. 이렇게 오히려 빠졌어요. 8개 도는. 자, 여기다가 뭘 넣을 거냐면요, 여기다가 니프티 50 있죠. 강남 3구 중에 센 놈 50개, 영끌은 노도강 센 놈 중에 50개 딱 고르니까, 다른 거 다 지워볼까요? 이거 이렇게 보세요. 노도강이 이렇게 돼 있다니까. 지금 노도강이 이렇게 돼 있다고요. 근데 여기서 니프티 50를 볼게요. 니프티 50 이거는 강남 3구의 센 놈들이에요. 잘 보시면 2000 그 버블 세븐 터진 거냐, 2006년 말이 꼭지야. 그 다음에 강남 3구도 폭락을 했다고. 이렇게 폭락. 요 폭락을 할 때, 이걸 로그 차트로 볼게요. 로그 차트로. 로그 차트로 할게요. 노도강이 폭등했다고요. 폭등. 근데 잘 보면요, 요 고점과 요 고점이 일치하죠. 요 고점과 요 고점이 일치하지 않잖아요. 즉 강남 3구 이 센 놈들은 통화량 증가랑 별로 관련이 없어. 왜? 노도강 이쪽은 저가 아파트들이고 돈 없는 사람들이 좀 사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정부에서 돈을 풀어주지 않으면 그렇게 올라갈 수가 없어. 강남 3구는 정부에서 돈 안 풀어줘도 그 사람들 자체의 통장에 돈이 많어. 그러니까 통화량이 폭증하면서 불구하고 서울 아파트가 대폭락했다니까 이때.
그 다음에 지금 보세요. 지금은 비슷해. 지금은 같이. 근데 보세요. 통화량이 이때에 비해서 훨씬 낮죠. 증가율이. 그러니까는 노도강이 이렇게 빠지고 있는 거야. 얘는 통화량이 늘어도 못 늘어. 왜냐하면 영끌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서 경매가 나오고 있거든. 근데 빨간 놈들은 지금 치고 올라갔죠. 강남 3구나 이런 애들은. 통화량이 고점을 못 넘어도 불구하고. 왜? 얘네들은 기존에 통장에 돈이 많다니까. 통화량 늘어주면 좀 좋고 안 늘어도 상관없어. 자, 그래서 이걸 전부 다 넣어볼게요. 이것도 100개 넣고, 이거 나중에 하고 이렇게. 자, 보였어요? 보이세요? 이거? 이제 알겠죠? 이거. 요 증가 꼭지와 노도강의 꼭지와, 그러니까 노도강의 꼭지와 서울 꼭지는 일치했는데 강남 꼭지랑은 일치하지가 않다고. 재밌는 거는요, 여러분들 요 분홍색이 서울 아파트 평균인데 얘가 제일 높죠. 살짝 높잖아요. 그런데 니프티 피프티도 고점이 낮고, 그 영끌 오족도 노도강 3구에서 한 거예요. 영끌 오족도 낮죠. 그런데 왜 얘가 얘보다 높냐면, 얘가 피크 칠 때는 얘가 빠지고 있었고, 얘가 피크 칠 때는 얘가 이렇게 낮았어. 그러니까 얘 고점보다 얘 고점보다 얘 고점이 높은 거예요. 왜냐면 여기서는 둘 다 최고점은 아니지만 둘 다 고공권이야. 근데 여기서는 강남 3구만 고공권이고 여기서는 노도강만 고공권이야. 그러니까 두 개 합치면 고점이 덜 높아요. 높긴 높은데 얘가 제일 높은 이유 알겠어요? 빨간 놈도 2등, 그 다음에 파란 놈도 2등이야. 여기는 빨간 놈은 1등인데 파란 놈은 꼴등이야. 여기는 파란 놈은 1등인데 빨간 놈이 3등이야. 그러니까 고점이 전문가들마다 고점이 달라요. 어떤 사람은 2006년 말이라고 그러고, 그건 아마 강남권을 보고 얘기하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2009년 말을 그 고점이라고 보는 거고, 어떤 사람들은 2008년 말을 중순을 고점이라고 보고 이래요. 왜냐면 이때는 리먼 사태. 그러니까 리먼 사태 본 사람들은 여기가 고점이고, 버블 세븐 고점 본 사람은 여기가 고점이고, 서울 아파트 전체를 본 사람들은 여기가 고점이고, 조금씩 조금씩 달라요. 근데 연종가로는 2009년 말이 최고가예요. 연종가로는. 어쨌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요 고점 있잖아요. M2 증가율 전년 동월비. 이때 고점에 전국적으로 다 고점이 왔네. 그쵸? 영끌 오족도 그렇고요. 강남 3구도 그렇고요. 니프티 피프티. 그다음에 서울 아파트 전체적으로도 그렇고요. 전국도 그렇고, 그다음에 여기 광역시도 그렇고, 5대 광역시, 그다음에 8개 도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지금 주구장창 하는데 지금 통화가 늘어가게 늘어나는데 8개도 안 올라, 광역시 안 올라, 부산, 대구 계속 빠지잖아요. 전국적으로는 조금 올라요. 왜? 얘는 서울이 오르니까 따라오른 거지. 평균을 내니까. 근데 이것도 서울 안에서도 노도강은 안 올라. 마치 8개도 광역시 빠진 거랑 똑같이 빠졌어. 근데 니프티 피프티가 올랐다고. 강남 3구나 얘네들 주로. 지금 여러분들 말에 대해서 은평구, 서대문구, 동작구 얘네들은 아직 고점 못 넘었어요.
그러니까 20개, 25개구 중에 서너 개 구배밖에 못 넘었어. 자, 비장의 카드. 이제 이것만 해도 대박이죠. 이거 보실 줄 아시겠죠? 자, 여기서 뭘 볼 거냐면요. 이거를 제가 희한한 걸 보여드릴게요. 희한한 거를. 자, 여기서 일단 다 지울게요. 다 지울게요. 일단 지웠어요. 그 다음에 이걸 최장기간 하면은 이게 1985년부터 나오거든요. 이렇게 C로 할게요. 이렇게. 요게 M2 평잔 원계열입니다. 여기다가 뭘 넣을 거냐면 그냥 <clears throat> 서울 아파트 넣으면 이렇게 됐다고 그랬잖아요. 아까 거의 우상향인 거. 근데 이거 여기다가 이걸 넣었어요. 즉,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해봅시다. M2 증가할 때 서울 아파트가 전액 올라. 근데 서울 아파트가 빠지는데도 M2가 올라. IMF 때도 M2가 올라. 리먼 사태 때도 M2가 올라. 그 다음에 이명박 폭락할 때도 M2가 올라. 그 다음에 노무현 상투치고 빠질 때도 M2가 올라. 지금도 M2가 올라. 그러면 이걸 갖고 뭘 할 수 있냐면요. M2가 증가할 때 서울 아파트가 더 오를 수도 있고 덜 오를 수도 있겠죠. 오히려 빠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물가로 환산한 것처럼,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런 걸 갖다 우리가 CPI Adjusted Index라고 그러거든요. 해외에서는 다 그렇게 해요. 실질지수를 따진다고. 실질지수를. 명목은 우리가 사고팔고 그냥 그런 거지. 그러니까 우리가 아, 내가 10년 만에 우리 아파트가 본전으로 돌아왔어. 어우, 다행이다. 그렇지만 그 사람들 10년 동안 120번의 이자를 냈겠죠. 세금을 냈겠죠. 그런 걸 감안한 게 물가지수예요. 장기적인 차트를 연구할 때. 자, 이거를 제가 황당한 아이디어 여러분들께 최초 발견하는 거예요. 서울시 아파트 실거래가 지수를, 엘리엇이 만든 지수를 1500개 단지 서울 아파트의 90%를 차지합니다. 시가총액의 150만 세대예요. 180만 세대 중에 150만 세대 갖고 시가총액을 그래프를 만든 거예요. 이거를 M2로 나눠본 거야. 즉 M2 Adjusted 서울 Apartment Price Index 뭐 이런 거지. 세계 최초예요. 최초. 유레카입니다. 유레카. 자, 여기다가 딱 보면요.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여기. 서울 나누기 M2. 딴 보세요. 얘는 예를 들어서 뭐냐면 이때는 그 서울 아파트가 87년부터 떴거든. 그러니까 2년 동안은 아파트가 빠졌다고. 대세 상승하기 전에 노태우 때 뜨기 전에 처음 빠졌어. 근데 물가는 통화량은 존액 늘죠. 통화량이 존액 느는데 아파트가 빠져. 그러니까 얘는 급하게 빠지는 거지. 그 다음에 그 88 올림픽 전후에 갖고 91년까지 노태우 상투 때까지 M2도 이때 여러분들 요 IMF를 기준으로요. 이때 기울기랑 요때 기울기랑 좀 다르죠. 이 얘기는 뭐냐면요. 이게 전년 동일 증감비가 여기서 놀죠. 여기서. 근데 지금은 여기서 놀죠.
즉 IMF를 기준으로 그 전에 M2 증가율과 지금의 증가율이 다르다고. 즉 후진국은 M2 증가율이 엄청나다고. 돈 엄청 풀어. 물가도 높고 막 빵도 1,000만 원 주고 사 먹고 그래야 되잖아요. 근데 선진국일수록 M2 증가율이 완만해요. 이렇게 낮아지는 거야. 낮아. 그러니까 이 IMF를 기준으로 그것도 하나 알아두고, 그 다음에 노태우 상투 치고 빠질 때 얘는 계속 오를 거 아니에요. 분모는 계속 올라. 그러니까 얘가 급하게 빠지는 거, 아, 근데 이때 올랐는데 이게 4년 동안 오른 거거든요. 4년 동안 오르는데 물가가 아니, 그러니까 M2가 오르는 것보다 덜 오르죠, 기울기가. 그러니까 계속 빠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이때는 어떠냐면 IMF 이후에는요, 보세요. M2가 올라가는 각도에 비해서 서울 아파트가 더 급하게 올라가죠. 그러니까 요 보라색 선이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아까 2009년을 상투라고 그랬잖아요. 서울 아파트 실제 명목으로는. 근데 많은 사람들이 2006년 말을 고점으로 기억을 한다고. 여기를 고점으로 기억한다고. 왜냐면 여기에 니프티를 놓으면요, 이렇게 됐거든요. 여기가 고점이에요. 여기가 이렇게 빠졌다고. 고점이 달라요. 이거를 지울게요. 근데 그러면 왜 니프티 50 버블 세븐이 여기서 터졌냐면요, 여기서 터지는 동안 노도강 그다음에 지방이 올라간 바람에 여기 이렇게 된 거예요. 알고 보니까 보이세요? 이거 니프티 50 꼭지, 버블 세븐 꼭지랑 M2 adjusted 꼭지랑 딱 들어맞는다니까. 즉 상승은 여기서부터 시작한 거 맞아요. 그런데 하락은 여기서부터 하락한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하락한 거라니까. 이거 보세요. 이거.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가죠. 그러니까 M2만큼은 못 올라가는데 스물스물 올라가서 그래도 이렇게 급락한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서울 아파트가 바닥은 여긴데 여러 가지 따져봤을 때 이것도 알고 보면 바닥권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근데 이번에 이걸 잘 보세요. 이거 2021년 10월 달, 그러니까 11월이 상투거든요. 근데 그 고점이 딱 여기 나왔다니까. 그 고점이 또 여기라니까. 신기하죠? 이거를 제가 2005년으로 바꿔볼게요. 2005년으로. 아, 그럼 너무, 너무 깎이네. 2000으로 해야 되나? 1998로 해야겠네. 네, 됐네. 자, 보세요. M2 전년 동월비 증감률이 상투랑 서울 아파트 상투랑은 딱 일치해요. 근데 이때가 알고 보면요, 이걸 보면요, 영끌도 상투야, 여기가. 근데 여기 상투는 니프티 상투라니까? 니프티 상투라고. 즉 니프티의 상투는 adjusted 상투랑 딱 일치를 하고요. 보라색. 영끌 상투는 전년 동월비 증감률이랑 딱 상투가 일치해요. 근데 이때도 보면요, 영끌 꼭지랑 니프티 꼭지랑 서울 꼭지랑 다 일치하죠. 이때는 달랐다고. 이때는 다 차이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 같은 게 뭐냐면 증감률도 꼭지, 그다음 M2 adjusted 꼭지 똑같죠.
그 다음에 지금 열심히 오르고 있어, 서울 아파트가. 근데 M2가 올라가는 거에 비해서 서울 아파트가 덜 오른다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예요. 아이고. 얘가 지금 빠지고 있는 거라고. M2 증가율은 당연히 늘어. 물론 이거에 비해서는 택도 없이 낮지만. 근데 서울 아파트가 이렇게 낮다고. 즉 실질지수도 3개월째 하락이고 M2 대비 증감률도 서울 아파트가 하락이고, 이거는 뭐예요? 건전하지 않은, 즉 약한, 그러니까 뭔가 문제 있는 상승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겉으로만 상승이고 실속 없는 상승이라 이거예요. 즉 물건을 엄청 팔았는데 장사를 많이 했는데 이게 내가 원가보다 안 되는 거야. 100원 주고 사왔는데 전에는 500원에 팔았거든. 근데 지금 100원 주고 사가지고 80원, 90원에 팔고 있는 거야. 팔았으니까 돈을 벌긴 벌지. 근데 그 원가를 빼고 뭐 그다음에 뭐 그 임대료 빼고 세금 빼고 전기료 빼고 하면 남는 게 없는 거. 앞으로 남고 뒤로 까지는 게 지금 서울 아파트라고. 즉 몇 개의 구, 몇 개의 동으로 또 몇 개의 아파트 신축이나 이런 대장주로 올리는 이게 대세상승이 아닌 반등장이라는 의미라고 저는 봐요. 자, 여러분들 다시 이걸 더 넣을게요. 전국 광역시 8개도까지 하고 요렇게까지 이렇게 여기를 100으로 놓은 거거든요. 여기를 100으로. 자, 여기에 설명이 있고요. 이렇게 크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좁게 볼 수도 있고요. 제가 이거 어떻게 새벽에 만들었다니까. 우리 엘리엇TV 요즘에 구독자가 좀 늘어서 기분이 좋아갖고 여러분들이 댓글도 많이 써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거기다가 그 할 말 없잖아요. 그러면 그렇다고 막 욕은 쓰지 마. 욕은. 밥은 먹고 다니냐? 그러면 강퇴야. 그럼 그 사람들은 제 영상 못 봐요. 제가 차단하면 영상 못 보는 거 아시죠? 네. 그러니까 덕담 좀 써주시고 엘리엇 고생 많았습니다. 많은 도움 됩니다. 근데 이건 아직 결론이 나온 건 아니에요. 왜? 얘가 아직 상투 친 건 아니거든. 3개월 있어야지 봐요. 근데 잘하면 같은 속도인데도 여기 3월 달에 좀 줄는 거 보이세요? 여기? 그러니까 2월 달에 잘하면 피크고 실질적으로 서울아파트가 좀 더 가더라도 실질지수는 이미 작년 10월, 11월 달에 상투치고 슬슬 빠지고 있다. 실질지수가 더 중요하다. 눈에 안 보이는 거. 지금 눈에 보이는 뭐 전고점 돌파라느니 몇 억 올랐다느니 그거는 한 방에 무너질 수 있다. 자, 여러분들 M2에 관해서는 저보다 이렇게 깊이 있는 두 가지죠. M2 원계열과 전년 동월비와 그 다음에 어저스티드와 요 두 가지는 제가 새로 개발해 갖고 서울 아파트랑 전국 아파트랑 노도강 금관구 그 다음에 버블세븐 비교한 거니까 이게 엄청난 시사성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아직 이론적으로 뭐 몇 시간 만에 계엄도 2시간 만에 해지되고 그러니까 그건 계엄도 아닌 것처럼 <laughs> 이것도 몇 시간밖에 안 됐기 때문에 그 신생아 대출 그거 받으려면 착상론도 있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몇 시간 안 된 분들 많을 거예요. 그러니까 2, 3일 있다가 병원 가서 증명서 받아가지고 가서 엘리엇이 보냈다고 우대금리 0.25% 낮춰주는 거 신한은행 가서 딱 요청하면은 그냥 가라잉. 아, 웃긴다. 나만 웃기나? 자, 이거 좀 더 연구를 제가 좀 하겠지만 일단 제가 이거예요, 이거. 대한민국 아파트 미투 현상 발견. 그러니까 남들이 안 보는 지표. 그러니까 저는 어떤 지표가 있으면 남들이 하는 대로 안 하고 그걸 갖다 막 이렇게 또 변형해갖고 한 열대 번, 열대까지를 변형을 해봐. 그 중에 아, 이 지표랑 이 지표가 backtesting을 해본 결과, 백댄서 출신이잖아요, 제가. 과거 의미가 있더라. 그러니까 앞으로도 의미 있을 가능성이 높다. 그냥 M2가 마냥 오르니까 서울 아파트는 매년 오를 거야. 이렇게만 하는 유튜브는 가서 구독 취소하시고요. 엘리엇 와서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요 정도로 마치고 여러분들 많이 응원 바랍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국가기관의 통계 조작 뒤에 가려진 위험한 현실을 알려주는 2025년 대한민국 아파트 2차 폭락이 시작된다. 5050개 아파트 실거래가의 불편한 진실. 2021년 대상투 이후 8년 조정은 현재 진행형 반등 비파동을 멈추고 대세 하락 시파동이 다시 시작된다. 뉴스나 유튜브에 나오는 전문가들의 제각각 전망, 요동치는 부동산 시장 시세 앞에서 오늘도 많은 이들이 고민하고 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위기의 원인과 대처법을 알아야 한다. 다가올 대세 하락에 대비하고 비로소 다가올 2028년 전후의 상승장을 준비하라. 북랩 출판사의 2025년 대한민국 아파트 2차 폭락이 시작된다였습니다.